오늘 소개할 영상은 다양한 책 정보를 큐레이션합니다. Usborne 책부터 유럽 여행 관련 책까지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어스본코리아의 내 몸속에 무엇이 있나요? 그림책을 만나보세요. 우리 몸속 탐험을 떠나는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건강과 관련된 지식을 쌓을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두근두근 편의점, 책 읽는 곰 그림책 10% 할인된 12,600원에 만나보세요. 사랑스러운 그림과 따뜻한 이야기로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2025년 초등 6에서 1 수학, 문제 해결의 길잡이 원리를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 11,700원으로 수학 실력을 쑥쑥 키울 기회. 완벽한 학습 교양 도서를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아름다운 그림책 기억 속의 들꽃, 다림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9,000원의 소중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. 그림책을 통해 따뜻한 감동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유럽 여행의 꿈을 이루세요. 죽기 전에 유럽 여행으로 유럽 100곳을 한권에 담아 즐길 수 있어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잊지 못할 여행의